네, 안녕하세요. 삭센다 맞은 지 이제 11일차 되어가는 다이어터입니다. 삭센다가 굉장히 열풍을 일으켰잖아요. 굉장히 궁금한 마음도 많아서 맞아봤는데 두 펜을 사왔거든요. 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11일 만에 1.6kg가 빠졌어요. 다른 분들은 일주일에 막 1, 2kg도 빼고 어떤 분은 3kg 막 이렇게 빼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 아예 안 드시나 봐요. <laughs> 되게 많이 빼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거에 비하면 저는 되게 소소하게 뺀 거거든요. 그래서 그 이유가 뭘까? 왜 이렇게 막 0. 몇, 0. 몇, 뭐 이렇게만 빠질까? 그 생각을 해봤는데 삭센다가 처음에 0.6mm를 맞잖아요. 정말 그때 입맛이 하나도 없어져요. 하나도 없어지고 뭔가 헛배부른 것처럼 뭐 방금 하다못해 누룽지라도 좀 먹은 느낌? 뭐 그런 느낌이 들면서 입맛이 없어지는 거거든요. 근데 우리 이렇게 통통녀들은 서로 또 아는 게 있지 않습니까? 괜히 찐 살이 아니잖아요. 뭐 밥대가 아니라도 과자를 먹을 수 있고 빵을 먹을 수 있고 커피를 마실 수 있고 언제든지 저희는 또 밥도 또 다 챙겨 먹을 수 있고 가끔은 통닭과 피자도 또 드셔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이 입맛이 없어도 습관화되어 있는 것들 때문에 손이 간다는 게 문제예요. <laughs> 물론 그렇게 해도 손이 좀 덜 가기 때문에 저도 11일 만에 1.6kg을 감량한 건 있겠지만 그 의지를 가지고 그 아예 음식을 절식하겠다라는 의지를 가지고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렇지 않고 습관적으로 커피에 손이 가고 뭐 이러다 보면 그냥 뭐 삭센다 아무리 맞아도 먹는 거 다 그대로 먹으면 아무 소용 없습니다. 네, 그래서 이제 우리는 습관을 바꿔야 한다는 걸 느꼈고요. 지금 두 펜을 샀는데 또 살 것이냐는 질문에 대해서는 저는 대답은 반반이에요. 입맛을 없애주는 건 사실이지만 경비 대비 그렇게 드라마틱한 효과를 보는 것 같다는 생각은 아직 안 들거든요. 물론 이제 저의 노력이 좀 더 들어가 보려고 하는 차기 때문에 이번 두 펜째는 좀 노력해서 운동도 좀 해보고 좀 더 손 덜 가게, 음식에 손 덜 가게 <laughs> 좀 해볼 생각입니다. 그래서 두 펜 다 맞고 나서는 또 어떤 제가 리뷰를 할지 또 기대해 주시고요. 지금 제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는데 힘내라고 좋아요하고 구독 버튼도 또 눌러주세요. <laughs> 계속 영상은 여러 가지 컨텐츠를 찍어 올리겠습니다. 그럼 안녕.